이게 약간 웃긴 말이긴 한데 와, 확실히 먹히는 것 같아. 내 뺨을 때린 <laughs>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네가 처음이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런 느낌. 거기서 근데 여기 달리면 좀 이상하지 않니?
근데 귀 옆에 달리는 것도 좀 이상한데? <laughs> 짭이지 뭐.
이게 뭐지 근데 진짜?
<laughs>
짭 아니야. 콜라보야.
아 그래?
짭 아니다. 안녕.
<laughs> 짭 아니래. 미안해.
오늘 토픽!
토픽 들어와라.
잘난 여자들도 안달나는 남자야.
잘난 여자들도 안 달라는 남자는 잘난 남자들이겠지? <laughs> 아니야.
안녕.
일단 첫 번째 덕목이 있어. 1순위 자신감.
그 영화를 봐야 돼요.
뭐야?
I Feel Pretty를 봐야 돼요. 어쩜 좀 살집이 있는 외국인 여성분이 이거 사이클을 타다가 너무 자빠졌어.
아, 그거 본 거 같다. 아, 나 그거 봤어.
머리 빵하고 박았어. 그 거울을 봤는데 자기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어. 아, 맞아.
세상 날씬하고 막. 그래서 그 자신감으로 그 모델 에이전시 같은 데 입사를 했어. 근데 그 넘치는 자신감으로 온갖 잘난 사람들도 자기한테 다 꽂힌 거야.
어.
그 자신감이 사실 진짜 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
자신감이요, 여러분. 비교 대상에 두면 안 돼! 그건 자신감이 아니야!
그건
남이랑 비교해서 내가 잘난 걸 찾지 말고 그거는 자신감이 아니라 되게 싸가지가 없는 거야.
맞아.
봐봐. 잘나서 싸가지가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싸가지가 없는 거야. 그런 거 말고 그냥 내가 괜찮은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난 괜찮게 살게 되는 것 같아. 그런 게 자신감이지. 근데 그게 있잖아요. 보여요. 자만이랑 자신감이랑. 이게 그런 것 같아. 뭔가 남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남의 칭찬을 하거나 자기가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그것도 되게 자기도 뭔가 있으니까 저렇게 남들한테 여유롭게 저렇게 칭찬도 할 수 있고 남들을 인정할 수 있고.
맞아. 맞아. 남들을 인정하는 태도.
그냥 자기 분야에서 나름 성공했어. 그 정도면 나름 성공한 거지. 근데 그 태도가 나는 만족스럽고 내가 부모님한테 잘해드릴 수 있고 내 생활 부족한 거 없이 하는 게 난 행복하다라는 정도의 표현이었으면 되게 높게 샀을 거야, 그분을. 근데 그게 아니라 약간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폄하. 본인도 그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러니까 좀 타인을 얘기할 때 쉽게 얘기하는 그 태도, 이런 것들이 진짜 정말 없어 보이게
난 걔네랑 달라 이렇게.
그래, 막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
만들더라. 예를 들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서 몸을 만드셨어? 대단하지. 얼마나 어려운지 나도 알아. 근데 그거 하나가 자기의 무기인 거야. 그걸 가지고 자기보다 덜 몸 좋은 사람을 비교하는 거야.
진짜 얘 말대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자랑할 게 그거밖에 없다. 돈.
야, 진짜 근데 뭔가 자신의 약간 그릇이 넓어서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그 뭔가가 그보다 높아도 절대 나랑 비교해서 평가하지 않아. 만약에 예를 들어 어떤 분야에서 굉장히 성공한 분이야. 근데 그걸 비슷한 일을 하는 스타트업 기업 같은 사람들을 만나. 그러면은 보통 아, 대단하시네요. 젊은 나이에. 이렇게 칭찬을 하지 그밖에 못했어요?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지.
아, 근데 그것밖에 못하셨어요? 라고 말을 했을 때 오히려 더 자신감 있고 더 있는 사람들, 그러게요. 아직 부족한가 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더 자신감 있어 보이는 거야. 오히려 되게 엄청 여유 있어 보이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거야.
더 여유 있어 보이지. 그게 자기 템포를 아는 사람들이야.
맞아.
나만의 속도와 나만의 방식이 있는 사람들.
나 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약간 좀 똑같은 것 같아. 여자나 남자나 되게 이쁘고 잘생겼든 능력이 좋든 그거에 대해서 약간 우와 이렇게 너무 안 보는 거? 이게 약간 웃긴 말이긴 한데 와, 확실히 먹히는 것 같아. 내 뺨을 때린 <laughs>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네가 처음이야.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런 느낌.
이게 괜히 나온 말은 아닌 것 같아.
너무 날.
좀 다른 사람이라고 보는 거 자체가.
아, 뭔가 신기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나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뭔가 이 사람이 사람 대 사람으로 다가온다는 느낌보다 팬과 팬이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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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나이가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될 것 같고 내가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걸 알면서도 그냥 사람이니까 사람 대 사람으로 다가오면 오히려 그런 게 없지.
그치.
그치.
사실 우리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아직. 근데 나는 어떤 연예인분이 일반인 남자분과 결혼을 했는데 어떤 계기로 결혼을 결심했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항상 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내가 있었다.
어.
연예인이면 그게 심할 거 아니야.
응. 그치, 그치.
근데 사람으로 봐주더라. 나라는 사람을 나로 봐주더라. 그게 너무 좋았다.
와.
그 얘기를 하는데 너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맞아.
약간 그것도 있어.
잘난 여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잘난 여자들이니까 그런 프레임들이 있을 거야. 왜냐면 사람들은 다 나도 모르게 그런 편견이 있잖아. 나만의 그 프레임이.
음.
근데 그런 거를 티가 안 나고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서. 왜냐면 사람들 사는 거 다 똑같거든.
어.
솔직히 말하면. 그냥 팩트일 뿐이야.
어.
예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능력이 좋은 사람, 그 팩트. 그렇게 생각하고 다가가면 여태까지 내가 만났던 사람들과 되게 다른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잘난 거의 기준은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자기의 잘난 기준이잖아.
음.
사람마다 잘난 거의 기준은 다르니까 그거에 뭐 너무 막 생각을 깊게 안 하는 게 오히려 잘난 사람들 더 안 잘나게 할 수 있다.
음. 본인이 본인한테 자신 있는 사람이 되면 돼요.
<laughs> 안녕! 안녕, 화이팅!
안녕.